Baby in Bubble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25과 After a few days. After는 뭐뭐 후에잖아요. 그래서 며칠 후에 he had to stay in the hospital. 그는 had to는 해야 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해야 한다. 근데 과거니까 뭐뭐 해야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머물러야만 했습니다. 병원에서. David had a disease called severe combined immune deficiency, SCID라고 불리우는 이런 뜻이죠. 데이비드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disease, disease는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질병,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Called, called는 뭐뭐라고 불리우는 수동의 의미를 갖죠. 수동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병명 이름이에요. 병명. 병명이 줄여서 SCID인데 여기 보세요. 중증 복합형 면역 결핍증 이렇게 써있죠. 자, severe는 심각한, 중증이라는 건 심각한, 심한 이런 뜻이고, combined는 결합된 이런 뜻이고요. 자, immune은 면역, deficiency는 부족 이런 뜻이죠. 그래서 중증 복합형 면역 결핍증 이렇게 부르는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뜻이죠. It affects the body's immune system. 그것은, 그 질병은 이런 뜻이죠. 그 질병은 affect가 동사로 영향을 주다 라는 뜻이죠. 영향을 주다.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몸에 그 immune system이라는 게 아까 면역이라고 그랬죠. 면역. 그래서 면역 체계에 영향을 줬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면역 체계에 영향을 줬습니다. 땡땡 뭐가 들어가고요. People with SCID, 이 병을 가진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이 병을 가진 사람들은 can get sick, 아플 수 있어. Get sick이라는 게 아프다라는 뜻입니다. Easily 그럼 쉽게 쉽게 아플 수 있습니다. They usually die at very young age. 그들은 보통 죽어요. 자, 나이나 숫자가 나올 때는 그러니까 나이라든지 온도라든지 여기서 나이죠. 높이라든지 이런 거 나타낼 때는 at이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At. 숫자 나오는 그 개념일 때는 at을 주로 씁니다. David didn't die. 데이비드는 죽지 않았습니다. But he needed a very clean environment to keep germs away. 데이비드는 죽지는 않았지만 그는 필요했어요. 매우 깨끗한 environment, 환경이라는 뜻이죠. 깨끗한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왜? 왜 필요했을까요? 그 세균들이, germ이 세균이에요. 세균을 멀리 유지하기 위해서, 멀리하기 위해서 keep A away 그러면 A를 멀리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People soon started calling David the boy in the bubble. 자, 제목이죠. 사람들은 곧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데이비드를 뭐라고? 버블 속의 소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So, doctors created a bubble. 그래서 의사들은 버블을 만들고 and David lived in it. 그 데이비드는 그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순서가 지금 A, B, C가 순서가 섞여 있죠. 그래서 이거 순서를 맞추는 문제입니다. David had to stay in the bubble at all times. 데이비드는 마찬가지 had to니까 뭐뭐 해야만 했다 라는 뜻이죠. Have to의 과거, 해야 했다. 머물러야만 했습니다. 어디에서? 버블 안에서. At all time. 항상이라는 뜻이죠. 항상. 항상 머물러야만 했습니다. 이런 뜻이죠. He ate, slept, studied, and relaxed in it. 그는 먹고, 자고, 공부하고, 쉬고, 어디에서? 그 안에서, 버블 안에서 그런 생활을 했다. 이런 뜻이죠. He spent most of 자, he spent most of his time at the hospital. 그는 보냈습니다. 그의 대부분의 시간을 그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But 하지만 his family had a small bubble at their home. 그의 가족이 가졌습니다. 작은 버블을 그들의 집에, 아까 작은 버블을 만들었다는 거죠. 또한 그래서 여기도 그런데 여기는 그래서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He sometimes spent a week or two living with his family. 그는 가끔씩, sometimes가 가끔씩이죠. 가끔씩 보냈습니다. A week, a는 1이죠. 1. 한 주 또는 두 주 정도를 보냈습니다. 그의 가족과 함께.
When David was 12, 자, 데이비드가 12살일 때 doctors performed an operation to try to culture the SCID. 12살이었을 때 의사들은 perform이라는 게 원래 수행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performed an operation이 수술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수술을 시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수술을 했습니다. 뭐 하려고? Cure가 동사로는 치료하다라는 뜻입니다. 치료하다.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을 시도했습니다. 시행했습니다. Unfortunately. Un이 붙으면 반대말인데 fortunately가 운 좋게도예요. 운 좋게도. 근데 이제 un이 붙었으니까 불운하게도 it didn't work. 그것은 효과가 없었습니다. 자, work가 동사로 효과가 있다 라는, 일하다 말고 효과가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David got sick and died a few months later. 데이비드는 결국 아팠고요. 그리고 몇 달 후에, 자, later니까 후에죠. 몇 달 후에 죽었습니다. 아, 슬픈 얘기네요. Although David didn't survive. 자, although 하면 비록 뭐뭐지만 이렇게 해석하죠. 비록 데이비드는 생존하지 못했지만 doctors have done more research on SCID. 의사들은 have done 하면 시행했다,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했다. 더 많은 연구, 리서치가 연구죠. 연구를 했습니다. SCID라는 질병에 대해서. 그래서 they can now help other children suffering from it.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는 의사들이죠. 의사들은 이제 도울 수가 있어요. 다른 아이들을. 어떤 아이들이야? Suffer from이 뭐뭐를 겪고 있는, 뭐뭐를 앓고 있는 이런 어떤 고통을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it은 그 질병이죠. 그 질병을 겪고 있는 다른 아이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그 연구를 통해서. 조금 슬픈 이야기네요. 그죠? 자, 이렇게 의사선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들이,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낫게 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예, 연구를 하고 있죠. 이런 내용입니다. 수고했습니다.